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았을진대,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말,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사 절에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 마귀가 임금이 되어져 있고 또 세상의 신이 되어서 세상의 모든 문화와 사상을 장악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있죠. 어, 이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는 비밀은 바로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그 믿음의 내용은 무엇이냐? 오늘 어, 오 절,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우리가 승리하는 믿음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와 또 사단과 지옥의 권세, 우리의 근본 인생의 문제인 하나님을 떠난 그 근본 문제, 그 배경에 이 악한 사단이 진리를 말하지 않고 거짓을 말함으로 우리가 그 아담 하와가 속게 되어졌고, 그 결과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떠난 죄를 범하게 되어졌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그 죄로 저주와 재앙과 고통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때에 따라 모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채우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삼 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로만 하나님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는데요. 사랑한다면은 반드시 그에 대한 수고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을 양육함에 있어서 물질을 아까워하지 않고 또 시간과 마음을 아까워하지 않죠. 우리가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사랑한다면은 반드시 거기에 따라 수고가 따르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사랑의 수고는 무엇이냐? 삼 절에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 하나님의 계명은 뭐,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인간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요약하면, 율법을 요약하면 뭡니까? 예수님 요약해 주셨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어, 세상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것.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십 계명을 두 가지로 나누면 뭡니까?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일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앞에 사 장에 보면은 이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어, 형제를 사랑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라. 그러면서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 곧 형제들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삼 장 일 절에 삼 장, 아, 오 장 삼 절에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다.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럼 그의 계명은 뭡니까? 말씀이죠. 그 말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래서 오 장 십삼 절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는 거예요. 성경의 기록은 우리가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 그 자녀가 되어짐으로써 하나님의 자녀 된 자들을 함께 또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인 것이죠. 그럼 이 계명을 지키는 자, 곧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무엇을 이긴다고요? 세상을 이긴다. 사 절에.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우리의 믿음은 무엇을 믿는 믿음입니까? 오 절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긴 자가 누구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앞에는 일 절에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이, 이 믿음을 가진 자가 세상을 능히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그 다음에 이 사실 어떻게 믿습니까? 육 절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어떻게 아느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어떻게 아느냐? 예수님은 물과 피로 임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 어, 그리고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칠 절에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성령과 물과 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이 증언하신 겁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 그랬죠. 이 진리의 영이 우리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깨닫고 생각나게 하겠다 그랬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 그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증거는 뭐냐? 물이라 그랬어요. 물은 뭐냐? 세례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무슨 말, 들린 말씀이 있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가 무엇이냐니까 그 세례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로다. 세례를 받으심으로 이 세례는 어, 그리스도로서의 왕을, 이 땅에 왕으로 오셨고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음을 어, 임명받는 임명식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대관식이다 라고도 이야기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 물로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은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신 지셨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피다. 피는 뭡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증거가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대속, 우리의 대속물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대속물이 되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증거는 무엇이냐? 가장 먼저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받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이라 칭하셨고, 그리고 피 흘리심으로 진짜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심으로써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구 절에 이 어, 우리가 사람들의 말도 우리가 믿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증거는 더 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리고 또 하나의 증거가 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것, 그게 우리의 증거죠. 그럼 예수님이 우리 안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한 자는 곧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와 계신다는 것은 우리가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내 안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어진 것이죠. 세상을 반드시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우리는 성도죠. 성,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를 일컬어서 성도라고 이야기하는데 거룩할 성자 아닙니까? 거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은 우리의 품행이 바르고 의롭고 깨끗하고 그게 아니라 구별되었다라는 겁니다. 구별되었다. 무엇으로부터요? 죄로부터 구별되어졌고 사단으로부터 구별되어졌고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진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가, 죄에서 구별되어 의인이 되었고, 우리는 사단에게서 구별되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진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별하셨습니까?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라고 세상을 그렇게 부르셨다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순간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셔야 되죠. 우리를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구별된 우리들을 왜 이 세상에 두셨습니까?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살리라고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두신 것입니다. 우리는 구별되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주시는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자입니다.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라는 거예요. 세상을 치유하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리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믿음. 우리에게 먼저 믿음이 있어야 돼요. 세상 가운데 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소리, 세상의 이론, 세상의 말들을 우리는 안 들을 수 없고 또 거기에 우리는 끌려가기도 합니다. 끌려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는 세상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무엇을 믿는 믿음입니까? 일 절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그리고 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가 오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 이 믿음을 가진 자는 곧 뭐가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어집니다. 곧 자녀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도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임을 알고 그 증거를 우리가 날마다 확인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믿는다 믿는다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증거가 있어야 되죠. 그 증거가 무엇이냐? 바로 성령과 물과 피라 그랬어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내게 계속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가르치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 아들이라 명하신 그 세례의 사건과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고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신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생명을 가진 자는 반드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한 날도 우리가 무엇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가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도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따라가지 않고 세상의 것을 부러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 곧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함으로 세상을 치유하고 성도된 자로서 구별된 이유가 무엇이냐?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살리라고. 세상 속에서 세상과 똑같이 해서는 세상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에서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세상 가운데 집어넣으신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과 동화되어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가지고 오늘도 모든 현장에 증인으로 서셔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정복하고 살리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신 강단의 말씀, 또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살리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과 사건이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 계획을 찾아 또 어, 모든 문제 가운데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절대 계획을 찾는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올 한 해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어, 기도하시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와 우리 모든 교역자를 위해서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선교 현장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 교회 내의 기관들과 또 현장의 시스템들과 또 어, 오늘 있을 또 우리 캠프와 또 금요 기도를 위해서 이런 기도해 주시고 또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우리 짱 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난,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